안녕하세요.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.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복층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백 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기준층과 테라스, 복층 구조 다양하게 있습니다. 오늘 저희는 복층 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전용이 이십일 평, 실사용 오십오 평으로 구조는 거실과 주방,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, 또 넓은 멀티룸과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. 화이트 컬러의 모던한 인테리어로 전망 좋고 또 집안 어디에서나 햇살 가득한 복층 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. 또 단지에서 도보 오 분 정도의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분당 서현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마트, 병원, 각종 편의시설과 초등학교, 중학교 자차 오 분에서 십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희가 신축이라 분양가 노출이 좀 어렵습니다. 또 자세한 분양가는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. 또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복층 세대입니다. 실내 안내 드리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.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또 좌측에 신발장 두 칸 되어 있고 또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끔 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 우측에는 이렇게 서랍장이 세 칸 되어 있어서 수납하기에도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. 또 신발장 우측에 세 칸 되어 있습니다. 또 양쪽으로 신발장 다섯 칸 정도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하기엔 좀 편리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. 바로 들어가면 양쪽으로 작은 방 공간들이 있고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 좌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. 거실부터 안내 드릴게요. 거실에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서양창이라서 집 안에서 채광이 좋습니다. 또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바닥은 밝은색 우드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또 우측으로 공기정화 시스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복층 세대라서 이렇게 보시면 복층에 신현동이 한눈에 보이는 전망이 좋은 복층 세대입니다. 바람도 굉장히 시원하게 들어오네요.
예, 또 주방 공간이고요. 주방 공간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앞부분에 식탁은 사 인용에서 육 인용 배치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여유있게 되어 있고요. 주방은 상부장, 하부장 화이트 칼라 한샘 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좌측에 보시면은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넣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고요. 우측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방 동선이 디귿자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주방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우측에는 조리대로 되어 있고요. 하부 쪽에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인덕션 한 구 설치되어 있고 하부 쪽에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. 또 광파 오븐렌지나 뭐 정수기, 커피 머신 같은 경우 이제 이쪽에 배치할 수 있게끔 콘센트가 되어 있네요. 또 싱크볼 바로 위에 주방창도 되어 있어서 바로 뒤에는 산이라서 산 전망이 보입니다. 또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 인덕션 삼 구와 바로 위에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. 또 좌측에 다용도실 공간입니다. 이 공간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게끔 공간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뒤에는 다르게 산 전망이라서 정말 숲세권 전망도 좋고 공기도 좋은 복층 세대입니다. 거실 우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공간이 있고요. 안방도 향이 남, 서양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좋습니다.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, 이 공간에 침대 퀸사이즈 배치하시고 우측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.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참고로 보시고, 좌측에서 우측 끝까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. 또 우측에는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장이 짜질 예정입니다. 또 안방 욕실 공간이고요. 안방 욕실에 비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세면대와 또 욕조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네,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. 요즘에는 이제 안방 쪽에 욕조 있는 걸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. 구조는 좀 더 널찍널찍하게 주부님들이 좀 선호하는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또 들어오는 입구 쪽에 양쪽으로 작은 방 공간이 있습니다. 네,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이 방에도 향은 서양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좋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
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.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안 돼 있으니까 이 방에서 참고해서 보시고요. 이 방은 또 뒤에가 다 산전망이라서 이 방에서 숲세권 전망이 좋습니다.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이 공간도 있어서 이 공간에는 이제 붙박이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장이 짜여질 예정입니다. 또 공용 욕실 부분이고요. 공용 욕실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션 되어 있습니다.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, 또 세면대와 변기, 비데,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어서 욕실 사용하시기엔 좀 공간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복층 공간 올라가 보겠습니다. 복층이 폭 넓은 편이고요. 복층 공간이 생각보다 실용성 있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위에 올라오면 우측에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생각보다 공간 넓어요. 또 층고 높게 되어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앞부분에 문만 설치해서 방으로 꾸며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이 공간이 있어서 이쪽에 뭐 붙박이장 같은 거 꾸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이 안쪽으로 또 공간이 있어서 수납 공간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테라스로 나가는 부분에 층고는 높게 되어 있어요. 창이 있기 때문에 좌측에 있는 창과 우측에 있는 창 열어놓으면 맞바람 쳐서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뒤에도 다 산 전망이 있고요. 층고가 이쪽 부분엔 높아서 활용하시기에는 괜찮습니다. 예, 테라스 부분이고요. 테라스의 바닥은 방수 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. 서양이라서. 이렇게 보시면 복층에는 조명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복층에서 신현동 타운하우스와 전원주택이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은 복층 세대입니다. 요즘에 테라스와 복층 문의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서 오늘 신축 신현동 빌라 안내드렸습니다. 오늘 안내드리는 복층 세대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. 또 방문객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